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세뱃돈 얼마까지 줄 수 있는지 하고 있어요.
누구한테요?
나이대별로. 어떻게 주고 계세요? 지금 집에, 집안의 어른이시니까. <laughs> 아니에요? 어른이시잖아요.
똑같이 주죠.
얼마, 얼마 줘요?
한 장.
다른 조카들은
조카들도 만약에 보이면은 예.
나이대 상관없이요?
근데 제가 현금이 없어가지고 <laughs> 와이프가 <laughs>
아니, 그, 그게 성민 선수 돈이잖아요.
아니죠.
아니에요?
예, 결혼해봐요.
형 돈이 아니잖아요.
음, 그렇지, 내 돈이 아니죠.
<laughs> 성현이도 형 용돈 받 용돈 받지 않아요?
아, 그럼 한,
용돈이라고 하기에는 근데 쓸 일이 없어서 이제 나이 먹으니까
결혼 안 하세요?
왜 안 했을 거라 생각하세요, 근데?
안 했을 것 같으니까 뭐.
안 했잖아요.
<laughs>
했을 수도 있죠.
안 했잖아요.
왜 웃는 거야? 왜 웃어? 이거 보고 웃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요. 지금, 지금이 웃겨가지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민호요.
내가 들어갈까? 내가 들어갈까?
아니, 민호요.
왜? 어, 저 끊었고.
오, 카드.
삼, 삼성페이래요.
그래, 길게 해갖고 와.
아니, 저희 가져가야죠.
아, 빨리, 빨리 기회 갖고 와. 여기 대도 돼?
저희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내가 벌써 그럴 나이인가? 응. 건강하고, 아껴주시고, 열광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네.
용돈 얼마까지 줄 수 있냐?
음.
초등학생.
초등학생?
네.
초등학생 저학년은 그냥 뭐 한 만 원씩 주면 되고, 고학년은 그래도 오만 원씩 줘야 되지 않을까?
음. 오, 그럼 중학생은요?
중학생도 뭐 오만 원까지 해야지 뭐.
고등학생?
고등학생은 그래도 뭐 한 두 장씩 한 십만 원씩 줘야 되지 않을까?
오, 오. 성인은 그러면?
성인 받으면 안 되지.
왜요?
왜요?
에이, 나이가 성인.
스무 살, 스무 살도?
안 돼, 안 돼. 성인 스무 살 넘어야 어, 딱 고등학생까지.
딱 고등학생까지? 얼마 주세요?
나 현대한테 이주년도 안 주는.
안 줘요?
여기인데 지금 뭐 세배를 어떻게 해.
아, 그러네.
아,
응, 시골도 못 가는데. 부모님 건강하십시오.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아빠도 다 봐.
어, 진짜요?
어, 봐.
그럼 앞으로 많이 나오셔야겠네요.
그러니까.
응, 아버지 어머니 건강하십시오.
네.
어.
안녕하세요, 많이 마주치는
야, 지금 새해가 지난 지가 언제지? 이제이잖아.
지금 지금이
근데 절 안 해도 돼요? 까딱하는 계세요, 지금?
조용해.
받아.
카카오뱅크로 보내.
정태준이 올려놨고 레오 백어택.
자, 이걸 레오가 때립니다.
디그 이후의 반격 정한용 스파이크 블로킹!
자, 블로킹!
강승빈이 막아냅니다.
강승빈인가요?
초반에 속공 사용이 적었고 상대가 블로킹이 좋았는데 어떻게 풀어가려고 하셨어요?
네네. 어, 경기 초반에는 어, 저희 서브 리시브가 좀 속공을 쓸 수 없는 상황이 좀 많이 만들어졌고요. 서브 리시브 되는 상황이 어, 그래서 좀 일 세트가 경기 풀어가는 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그래서 일 세트에는 최대한 저도 공의 퀄리티만 생각하면서 경기를 운영했는데 좀 그게 잘 안 됐고, 어, 세트 거듭하면서 점점 리시브도 안정감이 생겼고 저도 좀 더 코트에 적응이 조금 더 되면서, 어, 경기 운영하는데 좀 편해졌던 것 같습니다.
할 수 있었는데 뭐 특별히 경기 전에 준비하거나 생각한 게 있어요?
세-, 세터 포지션에서 어떤 그냥 공격적인 면을 좀 욕심낼 수 있는 부분은 서브랑 블로킹 뿐이라서요. 어, 저 훈련할 때도 그렇고 경기할 때도 항상, 어, 서브나 블로킹 좀 욕심을 가지고 하는 편인데 여지껏 그게 좀 잘 안 됐었는데 오늘은 좀, 어, 잘 그게, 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민호 형한테 한마디 했어요. 하나도 안 잡을 거냐고. <laughs> 아, 정말요? 아, 어, 백, 백오십 개라는 숫자가 뭐, 뭐 누군가한테는 뭐 별 볼일 없는 기록일 수 있지만, 어, 저한테 있어서는 뭐, 뭐 블로킹이든 서브든 뭐 세트 기록이든 어떤 작은 기록 하나도 저한테는, 어, 십 년 동안, 십 년 넘게 프로 생활하면서 꾸준히, 꾸준함을, 어, 유지해 왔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그런 좀 훈장 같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되게 좀 귀여운 숫자지만, 어, 앞으로도 뭐 좋은 기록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선수 되도록, 어, 계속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기분이랑 앞으로의 다짐 같은
십오 연승을 이끌고 있다는 뭐 그런 자부심도 좀 있지만 사실 그런 것보다는 한 경기 한 경기 이어가면서 조금 더 정규리그 우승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게, 어, 가장 큰 기쁨으로, 어, 지금 시즌을 잘 치르고 있는 것 같고요. 어, 물론 뭐 기록을 세우는 거 뭐 대단한 일이고 좋은 일이지만 그런 것보다도 어쨌든, 어, 저희 현대캐피탈 뭐 구단 팬분들 모두가 염원하는 그 우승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달려가겠습니다.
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어, 오늘 설날인데도 불구하고, 어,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어, 경기하면서도 사실 홈팀 응원 소리보다도 저희 어웨이 현대 팬분들 응원 목소리가 너무 크게 잘 들려서 사실 그게 되게 큰 힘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경기하는 순간에도 뭔가, 어, 우리랑 같이 싸워주고 있는 누군가가 있다는 그런 마음이 항상 마음 한켠에 있어서 큰 힘이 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어, 남은 경기 계속 경기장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고요. 계속 지금처럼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So before the match, do you uh, order some something else with the regarding the service?
No, just today, this is not a great performance in terms of uh, breakpoint system. Our serve was so-so. Our block was not uh, efficient like he is uh, usual, usually. So, nah, it was not a great match, but a good win.
Actually, so how do you make it?
Uh, he, he can develop, but today he have some uh, easy duty to do it, and he don't do it. So that means that uh, he's not still ready for, for completely ready. So I try to give them confidence and to help them to take responsibility on the courts. This is something important when you want to develop yourself. You have to learn how to take responsibilities. So this is what I am trying to do with uh, young players, but also with the uh, oldest one.
So for the upcoming round, uh, please give us some commitment for the fans.
Look. But you try to uh, prepare each match with uh, very seriously, trying to for each match to have a good strategy and also to, to develop our capacity to perform. So this is why in this moment you, you succeed to have uh, so, so many wins. And also we don't have uh, injury players. We keep uh, going well, everyone has fit. So I think these two points make uh, the differences on the other team. Uh, we also try to say to the players that we have to keep focus. This is not because you win a lot of matches that you can start to don't be focused. We have to be focused because winning now is important, but winning during the final, if we qualify, that's, that should be the really important win that we have to do.
경기 역전승으로 사 라운드 전승했는데 소감 어떠세요?
어, 선수들 한 세트 졌다고 네, 그렇게 처지지 않고 다음 세트부터 저희 플레이 잘해줬던 것 같고요. 어, 또 이기려는 그런 마음가짐이 강했던 것 같고 어, 설날인데도 불구하고 또 많은 경기장, 아니, 많은 분들이 경기장 찾아주셔서 어, 팬 여러분들 덕, 덕, 덕분에 힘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팬분들한테 새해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어, 날씨가 많이 추운데요. 어, 따뜻하게 입어서 네, 감기, 독감 조심하시고 어, 즐거운 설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뭣도 아닌 일에 입이 거칠어지는 평일 할 일이 터져 마치 뜨거운 팝콘같이 에라 모르겠다. Everyday 사춘기야.
아, 한, 한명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먼저 아니 먼저 하실 거예요.
네?
먼저 하실 거니까 용돈 주세요.
잠깐만.
Yes, so happy Lunar New Year's for everyone, and I hope you will continue, continue to have a great years in twenty twenty-five with all the team and all the fans we are following us. Thank you.